화유기 이승기, 금강고, 탓 차승원의 분노, 너도 고통 느껴봐 종합. 뉴스엔 김예은 기자. 이승기가 금강고 탓 차승원에게 분노했다. 일월 십삼일 방송된 tvN 주말 드라마 화유기, 극본 홍정은, 홍미란, 연출 박홍균, 김정현, 김병수, 제작 스튜디오드래곤, 제이에스픽쳐스 오 회에서는 손오공, 이승기 분, 우마왕, 차승원 분, 와인에 삼장 진선미, 오연서 분, 피를 탔다. 우마왕은 삼십 년대 기록이 담긴 필름을 박물관에 기증했다. 그 영향으로 대통령 훈장까지 받았다. 그런데 이 박물관은 기모노를 입은 여아 아키코 영이 있었다. 박물관 직원은 늦은 시간 순찰을 돌다 그를 보고 충격을 받았다. 손오공은 여전히 진선미를 쫓아다녔다. 진선미는 이상한 일이 생긴다는 모텔에서 악귀를 찾으려 했고 이한주, 김성우 분에게 남녀가 묘한 분위기를 보일 때마다 이상한 일이 생긴다고 설명했다. 이에 이한주가 건물주를 데리러 간 사이 손오공과 진선미가 악귀를 불러내기 위해 스킨십했고 입맞춤 직전 악귀가 나타났다. 그 악귀는 건물주가 설치한 몰래카메라로 고통받은 경험이 있었다. 손오공은 진선미가 자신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걸 직접 듣고 상처를 받았다. 진선미가 흉사를 함께 잘 막자고 말했지만 손오공은 내가 뭘 사랑하는지 중요하지 않아. 내가 널 사랑하는 게 중요하다 고 말했다. 이에 기분이 상한 진선미는 나를 사랑하는 건 너고 나는 사랑하잖아 라 말했고 손오공 역시 기분이 상했다. 집에 돌아가선 그 영향으로 우울해했다.
이후 손오공은 저팔계 이홍기 분과 그의 팬들의 자신과 진선미를 대입하며 무언가를 깨달았다. 그리곤 진선미를 찾아가 내가 아무리 사랑한다 말해도 너에겐 귀찮은 말일 뿐이다 며 좋아하는 것이 무엇이냐 물었다. 진선미는 그런 손오공의 설레는 감정을 느꼈다. 앞서 박물관에 등장했던 아키고 영이 다시 나타났다. 마비서 이엘 분이 잡으려 했지만 우마왕이 기증한 필름 속으로 도망가고 말았다. 하지만 다음날 필름 상영회를 해야 했던 상황.
Are you listening? Damn.
나철녀 김지수 분 이 죽기 일 년 전이 바로 영상 속 배경.
Uh.
그는 위기에 처한 나철녀를 구했다.
Uh. Yeah.
진선미는 경성시대에 있는 아키코의 집을 찾아갔다. 하지만 그는 악귀가 아니었다. 살아있는 할머니 강명자의 영이었던 것. 이에 진선미는 다시 우마왕을 만나러 가려 했지만 총에 맞아 쓰러지고 말았다. 이때 손오공이 나타났다. 손오공은 필름 속 세상을 모두 태우고 진선미를 구해냈다. 진선미가 정신을 차렸을 땐 손오공과 함께 영화를 보고 있었다. 강명자는 아키코의 영에 의해 목숨을 잃었다. 손오공의 직진 사랑에 진선미도 흔들리기 시작했다. 이를 깨달은 진선미는 손오공을 불러내 날 사랑한다고 말해주는 널 좋아하게 될 것 같아. 근데 너는 가짜잖아. 내가 너무 바보 같아서 괴로워라며 나 정말 너 좋아하기 싫어.
나한테 너 좋아해달라고 하지 마라고 요구했다. 이에 손오공은 분노했다. 금강고 때문에 자신도 진선미도 괴롭지만 우마왕은 괴롭지 않다는 것. 이에 와인에 삼장에 피를 넣어 먹인 뒤 절대로 가질 수 없는 걸 갈구하는 고통을 마왕도 느껴봐라며 사악하게 웃었다. 한편 좀비 소년은 자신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어떻게 죽었는지를 점점 추측해갔다. 좀비 소년은 자신이 과거 춤을 췄던 사실을 깨달았고 기구스를 먹고 연습실을 방문했다. 자신이 춤추는 모습까지도 봤다. 그리고 자신의 시체를 묻으려던 사람까지 목격했다. 사진 tvN 화유기 캡처. 뉴스엔 김예은 케이아이엠엠엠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누전 네트 무전점 컴 copyright 뉴스엔 무단전재 and 재배포 금지.